안녕하세요. 오브제성형외과 이경묵 원장입니다. 성형수술이라는 건요, AS가 굉장히 중요한 그 포션을 차지해요. 왜냐면은 이게 얼굴은 결국에는 이제 양쪽이 있기 때문에 이제 두 짝을 다 맞춰야 된다는 그런 것도 있고, 그 다음에 우리가 성형술이라는 거는 이제 앞쪽보다는 이제 안쪽을 교정해가지고 이렇게 앞쪽을 표현하는 그런 경우도 있기 때문에, 일단 수술하고 나서 붓기가 빠졌을 때 원치 않는 모습이 됐을 때는 이제 교정이 이제 필요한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 의사가 수술을 종료할 때는 당연히 본인 마음으로 이 정도면 됐다 하고 이제 수술을 마무리할 거예요. 근데 붓기가 빠졌을 때 원치 않는 모습이 이제 되거나 그럴 때는 당연히 이제 AS를 해야 되는 상황이 오는 거죠. 눈매 교정 같은 경우, 이게 우리가 안검하수 있잖아요. 안검하수는 보통 1주째 차이가 너무 많이 나면 그거는 일부는 조기 교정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리고 코 같은 경우도 딱 봐서 이게 아무리 시간이 지나도 이거는 교정이 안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 때가 오거든요. 그럴 때는 1주째나 2주째나 조기 교정을 하는 때가 있는데, 조기 교정은 절대로 2주가 넘어가서는 안 돼요. 제일 좋은 때는 1주고요. 뭐 3주, 4주째 조기 교정을 하게 되면 할 수 있겠지만 수술도 너무 복잡하고 흉터가 크게 남기 때문에 저는 조기 교정 아니면은 아예 6개월 이후에 수술하는 걸 추천하고 있습니다.
조기 교정은 좀 어려운 편인가요?
네. 조기 교정이 오히려 쉽죠. 왜냐면은 명확히 포인트를 잡고 들어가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뭐 코를 하는데 원장님 뭐 약간 코끝이 조금, 아무리 이거 시간 지나도 코끝이 조금 부족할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들면은 코끝 하나만 올리면 되기 때문에 뭐 이렇게 어려운 건 아니라고 봅니다. 근데 이제 저도 이런 경우가 있어요. 환자분이 어떤 분이 있었는데 이제 수술하게 되면 코가 처음엔 들리잖아요. 분명히 저도 이제 그런 경험상으로 일주일째나 2주째나 당연히 좀 약간 들려 보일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 처음에 좀 과교정을 하기 때문에. 근데 이제 환자분이 그걸 못 믿고, 아, 나는 이 코를 못 산다 해가지고 남자분이셨는데 조기 교정을 좀 해달라고 해가지고 저는 서약서 썼죠. 이거는 정상적인 과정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조기 교정을 하게 되면은 나중에 오히려 코가 더 길어 보일 수 있다 하고 이제 서약서를 썼어요. 근데 결국에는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코를 좀 길게 해줬거든요. 그래서 일주일째는 원장님, 아, 이게 제가 원하던 모습입니다 라고 했는데 결국에는 이제 6개월 정도 지나서 왔는데 코가 너무 길어진 거야. 그래서 내가 거봐요, 제 말이 맞잖아요, 왜 저를 못 믿으셨어요 해가지고 다시 코를 다시 짧게 드는 그런 수술을 한 적도 있어요. 그러니까 일단은 아무래도 환자분들은 의사의 어떤 경험에 의존하는 게 조금 더 도움이 되지 않나, 좀 이런 생각이 듭니다.
ASC는 무상인가요? 유상인가요?
AS는 대부분 이제 무상이 많고요. 뭐 마취비 정도 받는 경우는 있고, 유상인 경우는 그거죠. 예를 들어서 뭐 환자가 코끝만 하기로 해가지고 했는데 뭐 시간이 흘러가지고 아무래도 난 실리콘을 넣고 싶어요 라고 할 때는 환자분이 애초에 이제 목적했던 것과 다른 게 들어갔기 때문에 그때는 이제 비용이 들어가지만, 예를 들어서 뭐 실리콘이 휘었어요, 혹은 뭐 콧구멍이 비대칭 같아, 이런 경우는 이제 당연히 거의 무상으로 하는 게 맞다고 봅니다, 저는. 그래서 오늘은 교정에 대해서 사후 AS에서 말씀드렸고요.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